로니 통장 만들러 갈 거예요. 안녕하세요. 아기 기본 증명서랑 가족관계 증명서 상세로 발급받고 싶거든요.
네. 아, 그 뒤에 4번 신청서 하나만 적어주시겠어요?
네. 아, 네.
58번 고객님 없으신가 봐요. 59번 고객님.
자, 안녕.
애기 입출금 통장 만드시는 거죠?
네, 입출금이랑 혹시 적금 통장도 좀 같이 보려고.
적금 통장도 같이 만들어 드릴까요?
네.
네, 애기 입출금 통장은 한도 계좌로 나가야 돼요.
네.
아, 괜찮으세요? 하루에 100만 원까지.
아, 네네. 한 100만 원 가지면 입금 출금 되는 거예요?
출금이 100만 원에 입금은 제한은 없으세요.
아, 네.
네. 이게 시간이 조금 걸려요, 선생님.
아, 그래요?
네. 이게 등록하고
8번 고객님.
비밀번호 애기 거 만드시면 되는데요.
9번 고객님. 9번 고객님. 18번.
이거 하면 되나요?
네, 여기다가 왼쪽에 애기 이름, 아빠 이름, 엄마 이름 다 쓰셔야 돼요.
안녕히 계세요.
감사합니다.